유대인들은 자녀 교육에 남다른 교육열, 독특한 교육 방법이 있는데 탁월한 교육 효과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독특한 교육 방법 가운데 역사적 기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13살쯤 되면 바 미츠바 성인식을 치르는데 이때 아버지가 아들에게 묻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3500년 전에 있었던 우리 민족의 구원의 이야기를 듣고 싶으니 아이는 무릎 꿇고 대답합니다. 네, 아버지, 3500년 전에 있었던 우리 민족의 구원의 이야기를 제게 들려주십시오. 아버지도 함께 무릎 꿇고 3500년 전에 출애굽 구원의 이야기를 자세하게 들려줍니다. 우리 민족은 이렇게 태동하여 하나님께서 부름을 받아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 오게 되어졌는데 애굽에서 모세의 이야기를 해주면서 그래서 출애굽 사건이 있었기에 오늘 내가 자랑스러운 이스라엘의 젊은이가 되었다고 이 아이는 말합니다. 아이는 단순히 3500년에 있었던 저 출애굽 사건의 이야기를 그대로 암기하는 대로 그치지 아니하고 출애굽이라고 하는 존재론적 사건과 오늘 자신의 삶과로 연결한다는 겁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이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서 오늘 자신의 존재를 다시 한번 재해석해 나간다는 겁니다. 자신이 존재하게 되어진 근거와 존재 목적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역사적 기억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저 유대 땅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는데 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만 받고 그랬었구나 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이 오늘 나와 무슨 사건이 있으며 무슨 상황이 있느냐라고 하는 이 역사적 사건을 자신의 존재론적 모습으로서 자신의 모습을 재해석해 나가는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사건에서 내가 존재하는 근거와 내가 존재하는 목적이 발견되어지는데, 즉 예수 부활에 대한 역사적 기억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변하기 시작하게 되어지는데 누가복음 24장 말씀을 보게 되어지니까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이 두 제자는 처음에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만 따르기로 했고, 그래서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미래에 대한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런데 웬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다는 겁니다. 큰 기대와 꿈은 물거품 되어지고 산산조각이 되어지고 공동체에 참여했던 많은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기 시작하고 숨기 시작한 겁니다. 이 두 제자는 안 되겠다 해서 서둘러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고향으로 내려갈 때 그들의 얼굴의 모습은 슬픈 빛을 띠고 모든 꿈을 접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저들의 얼굴은 수치와 걱정과 근심뿐이었습니다. 저들에게 절망이 가득했다라는 것이지요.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놀랍게도 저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동고동락하면서 3년 동안이나 긴 세월을 보냈는데도 너무 절망이 깊어 예수님의 부활 소식도 알지도 못하고 너무 예수님도 알지 못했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리라는 기대조차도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동행해 주셨을 때 그때 예수님 말씀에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하여 그들이 변화되기 시작했는데 저들이 눈이 열리기 시작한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확인하게 되어진 겁니다. 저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보니 라고 했고, 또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엠마오로 내려갔던 두 명의 제자들이 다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갔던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는가 하니 낙심되어져 있던 모습이 흥분된 모습이요 기쁨의 모습으로 변했던 모습이었습니다. 즉 10km 정도 되어지는 힘겨운 산길을 밤중에 한숨에 달려가서 예루살렘에 도달하게 되어졌는데 절망 중에 빠져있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낙탕하는 제자들에게 왜 이렇게 그 밤중에 힘겨워서 뛰어 올라가게 되어졌는가 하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오늘 나의 존재가 다시 한번 목적이 다시 한번 설정이 되어지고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역사적으로 기여한 것이 역사적 기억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신앙 고백적 기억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지 제자들을 찾았을 때 그때 마침 도마가 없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제자들은 그 사실을 그 시간이 없었던 도마에게 열심히 설명한 겁니다. 야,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 부활하셨다고. 그때 도마가 말합니다. 내가 그의 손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또다시 두 번째 다시 나타나셨을 때 일부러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도마야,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도마는 주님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주님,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하고 먼 나라 사람 얘기처럼 다른 사람 얘기처럼 받아들이지 말고 오늘 이 얘기가 나의 얘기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귀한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도마 같은 사람이 이 땅에 참 문제는요, 이 땅에 도마와 같은 사람이 많습니다. 이해할 수 없으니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것, 확인할 수 있는 것만 믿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해할 수 없는 이 영적 사건들을 잘 받아들이지 않으래요. 그런 분들을 향하여 현대판 도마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만 지식이라고 가치를 부여합니다. 합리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것만 받아들입니다. 이것을 이성적 지식주의라고 부르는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 이성적 지식주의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맞이하십시오. 당신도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 거듭나고 하나님의 첫 열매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첫 열매가 되셨던 것처럼 당신도 다시 삽니다. 영생합니다. 부활합니다. 안 믿으려고 합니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소위 과학기술주의로 또 발전하게 되다 보니 가시적 세계 속에서 연구되어진 결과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것을 삶에 적용해 나가는 과학기술로만 의존해 나가려고 한다는 것이지요. 눈에 보이는 것을 관찰하고 실험을 통해 확인하고 그래서 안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려고 하는데, 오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의존해서 문제는 믿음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 확인할 수 없는 것을 믿지 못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믿음을 굳게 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내 삶의 현장 속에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이 아침 시간에도 말씀해 주시고 이 아침 시간에도 경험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해주셔서 여러분의 삶의 고백적인 은혜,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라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지 못했던 도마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흔들리는 믿음을 굳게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뭐라고요? 복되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죽으신 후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것도 무덤에 장사되으신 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인간의 경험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입니다. 우리가 오늘 영적으로 만나게 되어지면 우리도 도마처럼 믿음을 다시 되찾을 수가 있으며 믿음을 굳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을 향하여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복된 믿음, 주의 성도 되어지기 원합니다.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라고 했으니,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복된 주의 권속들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 고백적 의미뿐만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역사적 사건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신앙생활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공동체가 두 개의 공동체가 있었는데, 첫 번째 공동체라고 하면 예수님의 12 제자의 공동체가 있었고, 또 한 공동체가 있다라고 한다면 교회의 공동체가 생성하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12 제자의 모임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주님께 부름을 받아서 모인 공동체입니다. 이 모임은 자기들이 모이고 싶어서 모인 모임이 아니라 주님께서 택하신 사람들만 모인 거예요. 저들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만 그때 부름을 받아서 그때 주님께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하고 결단했습니다. 가정도 버리고 야망을 품은 채 꿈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기 시작한 겁니다. 남들이 이 주님을 따르는 기간에 남들이 들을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고, 남들이 들을 수 없는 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들을 수가 있으며, 남들이 체험할 수 없는 표적과 기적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누릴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뜨겁게 맛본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특별한 공동체로 훈련시켜 세워주셨는데 안타깝게도 이 공동체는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12 제자가 한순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 이 사건을 통해서 12 제자의 모습들은 다 한순간에 낙심하고 심지어 베드로는 저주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그 모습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십자가 앞에 도망치고 뿔뿔이 흩어졌던 모습들이었는데 주님께서 친히 불러내신 이런 공동체가 3년간 심혈을 기울여 가르치고 훈련시켜 세우신 공동체였지만 십자가 앞에 그들은 낙심하고 또 절망하게 되어지고 실에 빠졌던 겁니다. 문제는 초대 공동체였는데 놀랍게도 깨지고 흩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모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도 120명에 되는 더 많은 사람들의 공동체가 이루게 되어졌는데 함께 기도하고 함께 떡을 떼고 더 끈끈한 결속력을 보이는 이 공동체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세상으로 나가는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어졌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확인했고 확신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이 이렇게 담대해질 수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부활 사건을 통해서 저들이 담대해지면서 순교의 잔까지 마셔가면서 주님 앞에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지키는 또 다른 이유가 오늘 우리에게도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이와 같은 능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들의 삶의 현장 속에 낙심하고 시련에 빠지고 근심하고 걱정했던 모든 것이 부활의 주님을 만났더니 다시 용기 있게 다시 모이고 힘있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모하게 되어졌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능력을 나타내주는 귀한 사람으로 변모해주게 해주셨으니 오늘 우리들에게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낙심하고 시련에 빠지는 거, 근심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전진해 나가며 승리하며 전진해 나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식량이 떨어지고 은행 통장에 잔고가 말랐을 때, 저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변모해 주셨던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가정 속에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가나 혼인집의 빈 항아리가 맛있는 포도주가 되어지고 가득 찬 것처럼 여러분의 필요를 하나하나 채워줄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신앙생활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생활과 사업의 풍랑을 만나게서 참으로 좌초 위기에 있었을 때, 사업의 배가 파손되어지며 갈 길을 찾지 못하고 안타까워할 때 갈릴리 바다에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잔잔하라고 잔잔하라고 이 말씀 한마디에 모든 것이 풍랑이 잔잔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살아나가는 이 우리들의 풍랑 속에, 우리들의 생활 속에 일어나고 있는 작고 크고 작은 이런 어려움들이 많이 풍랑처럼 일어나고 있는 이때에 살아계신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음성이 들려서 풍랑아 잔잔하라고 하셨던 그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가정 속에 임하여서 근심이 물러가고 걱정이 물러가고 슬픈 빛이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몸도 마음도 병들어 점점 시들어가며 희생의 소망까지도 꺼져가고 있습니까? 병자를 고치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부활의 주님께서 찾아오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앙상한 겨울나무의 막대기도 새봄처럼 싹이 솟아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여서 하나님은 주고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우리 생활에도 생명의 싹을 다시 트게 할 수 있는 분인 줄 믿으시고 주님 가까이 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부활의 능력은 우리에게도 임합니다. 저들 제자들에게도 변화시켰던 것처럼 어느 우리들을 변화시킵니다. 현실의 저 죽음의 그림자를 넘어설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은, 허무와 절망으로 가득 찬 우리 인생에 새로운 비전을 주시는 것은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살아서 지금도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것은 우리에게 역사적 사건이 우리에게 종말적 의미가 있는데, 고린도전서 15장 20절 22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아주 귀한 말씀이라 한번 읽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죠. 잠깐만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됐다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이어서 사망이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다. 자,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근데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다. 무슨 말인지 한번 설명 들어보세요. 이어서 아담 안에서 22절 시작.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아담, 첫사람 아담부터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새 삶을 얻게 되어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의 부활로만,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걸로 끝났다면 우리는 참 불쌍한 사람이라고 바울은 말씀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첫 열매뿐이라는 거예요. 첫 열매. 과일나무를 심으면요, 첫 수확을 거두어요. 그것은요, 첫 열매라 그럽니다. 과일나무 한 해 수확을 거두기 위해서 심지 않습니다. 다음에 또 열리고, 그 다음에 또 열리고, 그 다음에 또 열려요. 예수님의 부활이 첫 열매라는 것은 예수님의 뒤를 이어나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장차 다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곧 나의 부활의 예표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의 예표. 22절 한번, 21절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21절 말씀 보면, 사망이 한 사람을 말미암았는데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을 말미암는다. 즉 장차 내가 죽으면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다 죽는 것 맞지요? 우리 한번 스크린 사진, 중국 하남성 청주, 정주 가까이 있는 북망산이 있습니다. 옛 중국 문화에 보면 사람들이 죽어서 묻히고 싶은 곳이 저 북망산. 여기 북망산이라는 거, 그 주변에 황하라는 거대한 강이 주변에 흐르고 있는데, 황하가 이것이 범람하기만 하면 그럴 때 중원에 남아있는 것이 없어요. 다 물에 잠겨요. 물론 <clears throat> 물에 잠기면 묘지도 다 잠겨요. 하지만 북망산에 쓴 묘지만 남아요. 저렇게 남아요. 공동묘지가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북망산에는 부자나 출세한 사람들이 영웅 호걸들이만 묻히는 곳이 그거예요. 정말 영웅 호공들이 다 사망 앞에서 순한 양처럼 다 저렇게 묻힌다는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부활하신 사건은 주님 말의 부활에 뜻하는 것이 아니고 사망의 권세를 깨트린다는 겁니다. 사망, 죽음을 깨트린다는 거예요. 사망의 주님의 부활을 치명적인 상처를 입혀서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이 사망이요, 사람들의 폭군 노릇, 목자 노릇을 할 수 없게 되어졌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영접한 사람들은 더 이상 사망의 종노릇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절 말씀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사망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으로부터 해방받았습니다. 아멘. 이해를 돼야 되는데 우리는 사망으로부터 해방되어졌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절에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더 이상 사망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영생을 누리게 되어지는데, 즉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영생의 보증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의 소망입니다. 그 소망으로 오늘의 슬픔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저 무서운 죽음의 공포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게도 많은 사람들은 죽음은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 죽어버려야지, 죽여야지, 이런 말을 막 해요. 사람들 어리석게도 많은 사람은 죽음이 인생의 끝이라고 생각해서 아, 죽어야지, 왜 그런 말을 합니까? 그래서 힘들면 자살을, 아주 이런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원한에 찬 사람을 또 죽입니다. 뭐 강남에 뭐 어떤 여성을 또 납치 살인 사건, 이런 요즘 그런 얘기가 들려요.
과연 죽음은 인생의 끝일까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이요, 죽으면 인생이 끝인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죽여버리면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예수를 못 박으라고 그렇게 소리를 지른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저 십자가에 달려 죽였습니다. 그래서 끝이 났는 줄 알았는데 끝이 났습니까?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기들이 죽였던 예수가 다시 살아난 겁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우리에게 놀라운 소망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우리도 다시 살 것이라는 것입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가 이기기 때문에 곧 내가 이긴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의 부활도 확실한 사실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확고하게 믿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종말론적으로 삶을 살게 되어지는데, 오늘 우리의 삶을 새롭게 다시 살게 되어지는 것은 여기 부활절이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부활절 역사적 기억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 부활이 깊이 깨달아지시고 왜 부활하시는 거 아니? 자, 보십시다. 사람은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있지요. 그 외에 심판이 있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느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그래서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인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앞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진히 사랑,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주셨으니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어주시고 영원한 생명 얻게 주셨으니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주시고 영접하는 자 꼭 그 이름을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사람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죽으시고 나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하시는 그 예수님이 나 있을 곳을 예비해 놓은 다음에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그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며 우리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 앞에 뚜벅뚜벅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어지기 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승리를 향한 용기를 주십니다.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시간에 부활의 참뜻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던 주님, 나도 부활할 것을 다시 확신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주님께서 이 시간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만 날마다 의존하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